바울이 로마로 가게 되죠. 로마로 가려는 생각은 이제 오래전서부터 있었습니다. 아, 그 당시가 이제 로마 제국의 시대였거든요. 그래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까지 있었습니다. 뭐 뱃길이든 육로든 하여튼 모든 길은 로마라고 하는 그 도시 또는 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그 질서 안에서 어, 만들어졌다. 그런, 그런 때. 그래서 바울이 이제 뭐 처음에 그 갈라디아 지역에서 제일 먼저 어, 복음 전했고, 그리고 어, 이제 마게도니아 아가야에서 복음 전했고, 그리고 마지막 삼 차 전도 때는 이제 아시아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전하면서 어, 자기가 이제 때가 되면 아, 예루살렘 교회의 도움을 받아서 아, 로마로 갈 것이다. 이렇게 로마에는 이미 복음이 전해져 있었습니다. 특히 브리스길라 아굴라라고 하는 분들도 로마에서 복음을 이미 전했고요. 그렇지만 이제 또 자기가 가서 해야 될 일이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로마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상징성이나 또는 기능적으로 로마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될 일들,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로마를 가기를 원했던 것이고요. 로마에 갔다가는 이제 이 서바나 또 가리라, 이제 그렇게 했죠. 서바나는 지금의 스페인인데, 아, 그 당시에 아, 이제 정치, 경제, 군사 이런 것들은 로마가 지배했고요. 로마의 영향력이 가장 컸고, 그 외에 뭐 철학이라든지 뭐 윤리라든지 어떤 그런 그 정신세계에 관한 것은 또 서바나가 중심이었습니다. 서바나 사람들이 그런 공부를 많이 했고, 그 사람들이 이제 로마 제국에 와서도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울은 그 정치, 경제, 그 군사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중심이 되는 로마에 가서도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고요. 그리고 그 외에 문화나 그다음 철학이나 뭐 윤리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그 시대에 그와 같은 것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그 서바나에 가서도 복음을 전함으로써 그 복음이 그와 같이 세계에 전파되도록 해야 되겠다, 그런 아주 큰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이제 바울의 삶이었고요.
근데 예, 로마로 가는 이 길이 자기는 예루살렘 교회가 자신을 도와주어서 로마로 이제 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그 편지가 그 고린도에서 쓴 로마서에 들어있잖아요. 그 이러한 계획들이 고린도에서 한 오십오 년, 오십육 년, 오십팔 년에 예루살렘, 한 오십오 년, 오십육 년 그때쯤에 로마서를 쓰면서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가기는 가잖아요. 지금 로마로 가기는 가는데 바울이 원했던 방식은 아니지. 바울이 원했던 때도 아닙니다. 그가 이제 가, 로, 예루살렘에 와서 이태를 구류, 가이사랴에서 구류하고 되어 있다가 어, 죄수의 몸으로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로 가는 그런 형식이 되었지. 뭐 바울의 한 사람의 <clears throat> 일 갖고 보편화시킬 수는 없지만은 하여튼 때와 아, 시기 같은 말이고 방법 이것도 다 하나님이 정하시는 일이다 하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되지. 천하의 바울조차도 자기가 이렇게 원했던 때가 있었어요. 원했던 때가 있었고 원했던 방법이 있었죠. 그런데 그 때와 방법도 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 손길 가운데 모든 것이 이루어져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로 갈 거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런, 그런, 그런 일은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로마에 가서 재판을 받기 위해서 지금 죄수로 피의자죠. 피의자로 호송되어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장 일 절에 우리가 배를 타고, 우리 사도행전에 나오는 유명한 말이잖아요. 우리. 적어도 이 우리 속에 바울과 누가가 들어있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라는 말이 나올 때 누가가 항상 여기에 있어요. 우리 속에. 그래서 우리가 배를 타고 바울과 아, 그 <clears throat> 누가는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달리아로 가기로 작정되었다. 이달리아는 지금 이태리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로마가 있는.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겼다. 이 아구스도대는 로마 제국의 뭐 친위대, 뭐 하여튼 그런 어떤 군사 조직의, 군사 조직의 에, 아구스도대라니까는 아구스도가 이제 그 로마 황제를 의미하는데 뭐 거기에 관련된 부대였던 것 같아요. 거기에 백부장 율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이 죄수들을 그 로마까지 호송하는 책임을 맡는, 맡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다고 뭐 죄수들만 달랑 태우고 그 먼 데까지 가, 가, 가려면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다니고 있는 배편을 통해서 이제 죄수들을 호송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지. 지금 우리나라, 현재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죄수들 때문에 드는 비용들이 참 많습니다. 우선은 뭐 죄 범죄가 발생하면 그거 수사하고 뭐 이렇게 검문하고 잡아들이고 하는데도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경찰들이라든지 뭐 검찰이라든지 비용도 많이 들고요. 또 관련된 건 뭐 변호사라든지 뭐 이런 거 다 범죄 때문에 발생하는 비용이거든요. 또 그 사람들 잡으면 감옥에다가 가두는데 그 거기에 관련된 사람들도 많잖아요. 시설도 마련해야지. 또 거기에 각종 관련된 사람들, 공무원들도 많이 있죠. 또 그 사람들 이제 감옥에서 이제 재판을 해야 되잖아요. 재판도 한 번에 안 끝나고 일 심, 이 심, 삼 심을 해야 된다. 길게, 긴 시간으로 하면 아주 뭐 몇 년씩 걸리죠. 보통 재판 한 번 시작하면은 그 비용이 다 그 판사들 굉장히 임금도 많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그 범죄를 신문하기 위해서, 재판하기 위해서 쓰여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범죄를, 죄를 범하면 비용이 엄청나게 발생합니다. 이 사회 속에서도. 그래서 어, 그 물론 필요하죠. 그러지 않으면 범죄가 더 기승하고 어, 이 세상에 무질서가 될 테니까 그런 일이 필요하긴 한데, 그래서 그것보다 더 이제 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원천적으로 그런 범죄가 발생하지 않으면 그 뒤에 부가적인 일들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충만하고 빛이 비춰져 갖고 그, 그런, 그런 범죄가 일어나지 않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것은 큰 일이죠. 아주 큰 일입니다. 현실적으로도 엄청난 비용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뭐 주일학교, 교회, 뭐 하여튼 지역아동센터라든지 뭐 하여튼 이런 선한 뜻을 가지고 있는 기관에서 결국 죄, 죄는 사람이 짓잖아요. 무슨 뭐 쥐가 와갖고 죄를 짓지는 않습니다. 무슨 뭐 사슴이 와서 죄를 짓지는 않아요. 다 죄는 사람이 짓는 거거든요. 사람이 죄를 안 짓도록 음, 한다면 그거는 아주 큰 일이죠. 아주 큰 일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죄를 짓지 않도록 만드는 일, 그리고 죄를 짓더라도 적게 짓, 짓게 만드는 일, 그런 것들은 아주 큰 일이에요. 예, 단순하게 그냥 뭐 그냥 뉘우치고 뭐 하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고요. 현실적으로도 관련된 아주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 가운데 죄를 짓지 말라는 법 없잖아요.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은 아주 큰 일이죠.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 이 죄수의 몸으로 지금 어, 그 로마로 가고 있는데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했어요. 그래서 가이사랴에서 출발할 때는 아드라뭇데노라고 하는 배를 타고 이제 출발을 했죠. 그래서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가 함께 갔다. 우리라는 것은 이제 바울과 누가를 가리키는 말이고요. 그런데, 그런데 그 이제 그 삼 차 전도여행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올 때 각 지역의 대표들이 자기들 지역의 연보금을 가지고 같이 왔잖아요. 그때 이 데살로니가를 대표해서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이 왔었죠. 근데 이분이 예루살렘에 왔다가 바로 갔다가 또 온 건지는 모르지만은 예루살렘에 와서 하여튼 이태 동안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되어 있었는데 그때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기다리며 또 이렇게 바울을 돕는 자의 역할을 했다가 하고 있다가 바울이 로마로 호송되게 되니까 그럼 나도 같이 가겠다 하고 그 배에 같이 이렇게 탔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우선은 뭐 좋은 일이 있을 걸로 예상되는 길에 같이 가는 것은 할 수 있습니다. 또 뭐, 아, 나, 나중에 좋은 일이 있을 테니까 그때 그 기쁨과 뭐 무엇을 같이 나눌 수 있다면 가는데 바울이 가는 길은 이건 어려운 길이잖아요. 근데 그 길을 기꺼이 함께 가주겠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인데 이 아리스다고라고 하는 분이 그 길을 같이 가주겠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 아주 귀한 이름입니다.
그리고 이튿날 시돈에 배가 도착했고요. 그래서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했다. 이것은 특혜를 베푼 것인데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였다. 그래서 시돈에서 이제 그 지금 튀르키예 그 쪽으로 항해하는데 그 앞에 구브로라고 하는 섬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대륙과 구브로 섬 사이를 지금 통과해서 가고 있는데 거기에 맞바람이 불었다. 그 당시에 배는 다 바람을 이용해서 가는 배들이었거든요. 맞바람이 불면 갈 수가 없죠. 순풍을 만나야, 뒷바람을 만나야 배가 앞으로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우리의 삶에서 때로는 맞바람이 불기도 하고 때로는 순풍이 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항상 순풍만 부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항상 맞바람만 부는 것도 아닙니다. 맞바람이 불기도 하고 순풍이 불기도 하고 하면서 이제 배가 가는 거죠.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이 무라는 아주 큰 항구 도시입니다. 큰 항구에 이제 이르러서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가 올랐다는. 처음에 출발은 아드라뭇데노라고 하는 이제 좀 비교적 작은 배를 타고 간 거고요. 이제 무라라는 곳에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이제 지중해를 건너서 로마로 가려고 하는 그런 일. 그래서 우리가 탄 배가 때로는 작은 배일 때도 있고, 그러나 큰 바다를 건너기 위해서는 큰 배를 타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도 작은 믿음으로 갈 수 있는 데가 있고요. 때로는 큰 믿음을 가져야 건널 수 있는 그런 기간, 그런 환경들도 있습니다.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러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그레데 섬이죠. 그레데 섬의 미항이라고 하는 섬, 그 항구까지 이제 배가 도착했다 하는 말씀입니다. 다 여정 여정을 통해서 이제 여기까지 이르는데, 우리의 삶도 여러 곳을 거쳤잖아요. 여러 곳을 거쳐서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이 자리까지 이제 이르게 되었는데, 여기가 끝은 아니고 또 가야 될 그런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또 가야 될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새벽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제 바울이 가이사랴를 출발해서 저 로마로 가는 여정 가운데 있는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저희들의 인생도 어느 곳에서 출발해서 하나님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는데 하나님 그 길을 뒤돌아보게 하시고 또 저희들이 가야 될 길을 바라볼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풍부한 은혜들을 참으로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희년의 거룩함과 희년의 밭의 소출과 또 희년의 일꾼들이 하나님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삼일 밤 예배 가운데도 은혜 주시고 또 이 새벽의 기도 가운데도 주의 은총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